오늘의 준비물은 붓펜, 도일리 페이퍼, 색펜, 가위, 솜 코팅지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홍쌤 캘리그라피입니다. 오늘은 도일리 페이퍼에 예쁜 글씨 써보기를 해보겠습니다. 옆에 보시면 오늘도 행복하세요 라는 멘트가 적힌 그 예쁜 페이퍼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오늘 오늘도 행복하세요의 글자를 하나하나 따라서 익숙해질 때까지 한번 따라 써 봅시다. 오늘도, 아이고 잘못 썼죠. 오늘은 오늘도 여기에서 보시면 이응 쓸 때 얇게 썼죠. 예, 얇게 쓰고요. 그 아래쪽에 그 모음 보면 두껍게 썼어요. 이렇게 얇고 두꺼운 것을 겹쳐서 쓰고요. 리을은 우리 보통 글씨 쓰는 리을 말고 살짝 지렁이처럼 내려가는 리을로 변경해서 써볼 거고요. 위에 또 오늘을 도에서 오자는 이렇게 직선으로 오자가 아니라 살짝 라운딩, 둥글게 굴려져서 쓰는 오자로 써야 부드럽게 잘 쓸 수 있고요. 그러면 요 두 가지 방법, 굵고 얇고 이런 방법을 써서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얇게 오, 모음은 굵게, 늘에서도 그 다음 행복하세요 할 때도 위에 희응에서 굵고 얇게, 또 다시 모음은 두껍게, 오늘도 행복 하세요. 어때요? 지금 저 따라 써보세요. 꼬리표 왔다 갔다 따라다니죠? <laughs> 네, 선생님이 쓴 거를 하나하나 따라서 예쁘게 써보세요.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오늘도 행복 하세요. 아이고 떨려요. 어떻게 하면 좋아. 여러분을 만나서 반가우니까 막 화면이 반짝반짝 떨고 있어요. 여기서 오늘도 행복하세요에서 글씨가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이렇게 움직였죠. 근데 전체적으로 좀 멀리서 보면 중심점은 같이 맞춰 있어요. 그래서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면서 가운데 중심을 맞추면서 써야 글씨가 정확하게 쓸 수 있겠죠. 그럼 다음에 다른 글씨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오늘도 행복하세요. 다음에 내일도 행복 내일도 행복. 굵기 조절하시는 거 잘 보시죠? 선생님 쓰는 거. 요번에는 아자의 점을 바깥에서 안쪽으로 찍어서 올라가는 거. 예, 사랑, 함, 니, 다. 깜찍하죠? 예. 모음에 아자를 점으로 살짝 찍어서 바깥에서 안쪽으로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도일리 페이퍼에 오늘도 행복하세요를 그러면 지금까지 연습해서 따라 써본 내용을 가지고 직접 써보겠습니다. 이 도일리 페이퍼는 종이에요. 종이. 예, 찢어지지 않게 쓰시고요. 또 너무 꼭꼭 누른다거나 잘못 만지면 옆에 무늬들이 찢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해서 쓰시고요. 오늘도 행복하세요를 쓸 때 대략 윤곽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어디에 오자를 써야 될지, 어디에 행복을 써야 될지, 예, 한번 눈으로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바로 글씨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도 굵기 조절 보시죠? 네, 행, 복, 하, 뒤가 좀 좁네요. <laughs> 그래도 꼭꼭 맞춰서 한번 써볼게요. 잘 보이죠? 세, 요, 와, 썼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그러면 집에 있는 볼펜 중에서 붉은색 있죠? 빨간 볼펜을 갖다가 하트 한번 그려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하트 그리실 때 종이가 얇기 때문에 살살살 문질러서 동그라미 두 개가 아래쪽에 딱 붙으면 하트가 되죠. 예. 하트를 빈 공간에 내가 꾸밀 수 있는 만큼 군데군데 그려봐 주세요. 다 하고 나면 굉장히 예쁠 거예요. 와, 이뻐요. 하트. 어디가 비었을까요? 그쵸, 작은 하트도 그리시고 빈 공간에 작고 귀여운 하트를 그려보겠습니다. 어때요? 와, 잘했습니다. 이 컵 받침이잖아요. 이게 도일리 페이퍼가 컵 받침으로도 쓸 수 있고 다른 방법으로도 쓸 수 있죠. 오늘도 행복하세요. 이 글씨에 컵으로 아니면 이런 예쁜 디자인으로 올려도 되고, 지금 뒤에 보시면 모스, 스칸디아 모스, 거기에 원목에다 글씨를 썼네요. 좀 전에 익힌 글씨를 다시 한번 쓰신 거예요. 이제 한 장 썼으니까 다른 한 장에 또 써봅시다.
이번엔 사랑합니다를 써보겠습니다. 얇게 꾹 눌러서 굵게. 아, 리을이 독특해요. 사랑, 함, 니, 다. 그렇죠. 이번엔 뭘 그릴까요? 잠깐 기다리세요. 와, 이번엔 초록색 펜이 나왔어요. 사랑합니다라는 글씨 옆에 초록색으로 나뭇잎을, 나무 가지를 그려볼게요. 하나는 허전해요. 두 개씩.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또 그 옆에 빈 공간 찾아서 작은 거 하나, 또 허전한 공간에 또 작은 거 하나. 하트 너무 좋아하죠? 초록색 옆에 사랑이라는 글자에 사랑 사랑 뿜뿜 하트를 그려 넣었어요. 와, 확대하니까 이뻐요. 여러분도 따라 써보세요. 짠! 두 개가 완성됐어요. 오늘은 붓펜과 초록색 펜, 빨간색 펜 이렇게 세 가지를 갖고 글씨를 써봤습니다. 어때요? 아, 예쁜 선인장 화분을 올렸더니 더 멋져 보여요. 붓펜은 모나미 붓펜을 썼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완성된 작품을 가지고 컵받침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거는 손코팅제예요. 손코팅제를 저렇게 벗겨내면 끈적끈적한 부분이 나와요. 그러면 그 끈적, 잘 안 잘라지나 봐요. 다시 한번 할게요. 네, 끈적끈적한 부분을 떼어서 아까 우리가 작업해 놓았던 도일리 페이퍼를 놓고 그 위에 짠! 네, 꼭꼭 눌러서 붙여주어요. 한쪽 면만 붙이게 되면 뒷면이 다시 물에 젖거나 하면 쓸 수가 없게 되죠. 그래서 또 하나의 코팅지, 손 코팅지를 떼어서 다시 붙이겠습니다. 겹쳐서 앞면에 하나, 뒷면에 하나, 짠!
붙여서 손으로 꼭꼭꼭꼭 눌러서, 네, 잘 눌러졌나요? 쓱쓱 싹싹. 그 다음 가위를 들으세요. 네, 접착 부분이 떨어지지 않도록 약간 여유를 두고 자를 거예요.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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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보아요. 동그란 모양이 됐어요. 다 자르고 나니 예쁜 컵받침이 되었네요. 사랑합니다라는 도일리 페이퍼의 컵받침 완성. 이번에는 오늘도 행복하세요. 속코팅지를 마저 붙여보겠습니다. 테이프가 잘 안 떨어지나 봐요. 됐어요. 저렇게 한번 붙였다가 떨어뜨리면 안 떨어질 수 있어요. 선생님이 한번 직접 붙여보겠습니다. 또 한쪽, 양쪽에 붙이라고 했죠. 테이프가 안 떨어지나 봐요. 그렇죠. 저렇게 삐뚤어지지 않게 잘 중심을 맞춰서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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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붙었을까요? 이번에 좀 전에 한 거랑 같은 방법으로 원으로 잘라보겠습니다. 싹싹싹 쓱쓱쓱 잘 잘라지고 있네요. 그렇죠? 예, 약간 여유를 두고 원형으로 잘랐습니다. 와, 이제 완성이 됐어요. 혹시 덜 붙인 곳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저렇게 손끝으로 꼭꼭 눌러서 떨어지지 않도록 한 번 더 점검. 두 개가 완성됐어요. 어때요? 물잔이나 커피잔을 올려놓는 멋진 컵받침이 되었습니다.